장초반 좀 왔다 갔다 하는데 매수가 좀 더 유리하지 않나 정도로 판단을 했습니다.
테오님 단기 분석은 최고입니다. 큰 흐름만 읽으시면 완벽하네요.
아, 저 큰 흐름을 좀 읽어내야 되는데 도시농부님한테 배워나가야죠.
단기 매매의 단점이 손실폭이 크다. 즉 적게 먹고 크게 준다.
이건 단기 매매가 단점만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길게 보거나 짧게 보거나 그건 이제 각 개개인만의 그 뭐랄까요, 스타일이지 않을까.
내 가방만 살려줘라 좀. 응?
뭐 길게 볼 때는 길게 보고 짧게 볼 때는 짧게 보는 거니까.
너 쟤 요즘 말이 점점 더 짧아진다.
어떤 매매든 당연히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이제 저는 보통 짧게 보는데 길게 보는 연습도 뭐 계속해서 해나가야죠. 따지고 보면 장기 매매도 단점이 많죠. 뭐 긴 시간 동안 좀 자금이 묶이는 것도 있고 변동성 리스크도 있고 수익 실현이 많이 느리다가 되겠고 시장 환경 변화에 좀 취약하잖아요. 심리적 부담도 좀 단타보다는 좀 더 장타가 심리적 부담이 더 되고요. 리스크 관리도 좀 계속해서 더 복잡하잖아요. 장타에서의 장점과 단점이 있듯이 단타에서도 당연히 장점과 단점이 있잖아요. 그런 부분들은 <laughs> 스타일에 맞게 가는 거죠.
테오님은 해외선물 유튜브 방송 전문가 중 가장 분석이 좋아요. 방송 청취하는 분들은 참고하시.
도시농부님한테 저는 이제 전에 삼십 분 봉 보시면서 계속 말씀해 주셨잖아요. 도시농부님이.
일흔다섯 명 시청인데 좋아요는 스물두 개네요. 꾹꾹 눌러.
아, 만사형통님 감사합니다. 칠십오 명이나 보고 있어요. 칠십, 칠십오 분이나. 장족의 발전이네요. 한 두 명, 세 명 볼 때도 있었는데 다들 시청하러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
처음 방송하실 때부터 봤을 거예요. 사실 글을 안 남겨서 보고만 있었고 이 방송은 뭐지? 하는 생각으로 쭉 보다가 인간적이라는 생각.
뭐가 인간적이었을까요? <laughs> 말 많이 하는 거. <laughs> 뭐가 인간적이었을까요? 인간적이다. 인간적이지 않다는 기준은 뭐죠? 인간적이지 않은 게 뭐가 있을까요?
저도 사실 인간적이란 생각했어요. 테오님 방송 보면서.
뭐 다들 뭐 좋게 봐주시는 거니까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다들 넘사벽이었는데 한 개 두 개로 매매하시는 거 보면서요.
아, 한 개, 두 개요? 근데 보통 해선 매매하면은 자산이 뭐 많으신 분들은 뭐 모르겠지만 아, 한 개, 두 개도 많지 않나 싶어요. 뭐 가끔씩 뭐 세 계약도 들어가긴 하는데 한 개, 두 개 이게 좀 제일 적당한 포지션 아닌가. 그러니까 계약수가. 저는 여기서 매수를 진입을 해볼게요. 평단가 백구십오에서 매수를 진입했고요. 장초반 좀 왔다 갔다 하는데 매수가 좀 더 유리하지 않나 정도로 판단을 했습니다. candle 엠 세븐 candle 보고 현물 무빙 보고 진입을 했어요.
인생 꼬있다 꼬있어.
저는 여기서 일단 매수 들고 있는 거는 청산하고 좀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삼백만 원보다는 뭐 수익이 좀 적어졌지만 이게 잔파동일 거면은 여기서 좀 지지가 돼서 상승을 했었어야 됐는데 여기에 좀 가로막혀 버렸어요. 이 부분에서 뭐 여기서 바코드 찍다가 다시 또 상승으로 갈 수도 있다고 보여지기도 하는데 일단 여기가 이 하늘색 라인이죠. 하늘색 거리값 돌파됐다는 게 메리트가 사라지지 않았나. 매수의 메리트가요. 매수를 들고 있기가.
Lonely, I'm Mister Lonely.